우크라이나 대통령 볼로디미르 젤렌스키는 10월 16일 유럽연합 정상회의에서 승리 계획을 공개했습니다. 이 계획이 지지를 받는다면 늦어도 내년까지는 전쟁을 끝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위한 초청장 발부. 젤렌스키는 이를 평화를 위한 근본적인 해결책으로 봅니다. 장거리 무기 사용 제한 해제와 러시아 영토로의 전장 이전 및 완충지대 확보, 러시아의 침략 억제를 위한 포괄적 비핵 전략 패키지 구축, 우크라이나 천연자원에 대한 공동투자 등 경제 성장 및 협력 전략 수립, 숙련된 군대 등 전후 안보 구조 확립. 이 계획에는 공개되지 않은 세 가지 기밀 요소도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. 이미 미국 대통령과 주요 동맹국들에게 비공개로 제시한 바 있습니다. 그러나 러시아는 이 계획을 무의미한 정책이라고 비난했으며 우크라이나가 정신을 차리고 그들 정책의 헛됨을 깨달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일부 서방 국가들도 이 계획이 폭넓은 지지를 얻기 어려울 것이라는 관측을 내놓고 있습니다. 젤렌스키 대통령은 자국 영토를 양보하는 방식의 종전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.